시인도 몰랐고 시인이 되어서 아, 시집을 낼 때 처음으로 교정을 보러 서울을 올라왔었죠. 문익환 목사님께서 어, 김시인 제가 어, 어, 감옥에서 김시인의 시를 읽고 감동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냥 가자 그래갖고 도망왔어요. 너무 뚫리는 거죠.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가지고 야 가자 가자 그래가지고 그냥 교정을 하는.
제가 처음에 시를 김용택 선생님한테 배웠거든요. 저희 강연을 통해서 저처럼 시에 들어오는 시청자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어, 시인에 대한 소개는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럼 지금 강연 시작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섬진강가에 살면서 어, 오랫동안 어, 아이들과 같이 지내고 농사 짓는 사람들과 같이 예, 살아오면서 어, 시를 쓰고 있는 어, 사람들이 저더러 섬진강 시인이라고 그러는, 저도 마음에 드는 그런 어, 이름 앞에 붙은 칭호인데 어, 섬진강 시인 김용택입니다. 시를 쓰겠다든가 소설을 쓰겠다든가 이게 아니고 그냥 글을 썼어요. 뭔지 모르고 시인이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도 안 해봤고 시를 쭉 읽었는데 시들이 참 재미가 없더라고요. <laughs> 왜 그랬는가 지금 생각해보면 내 시가 보고 싶어서. 아, 그때 생각한 게 뭐냐면 아, 모든 건 자기 감동이 필요하다. 자기가 해놓고 자기가 감동해야 남도 감동한다는 거죠. 시는 어, 인간을 지키는 것이고 인간성을 지켜내는 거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시 그러면 뭐 시를 잘 써서 유명한 사람이 되고 뭐 책이 많이 팔려서 김용택처럼 뭐 책이 많이 팔려서 <laughs> 이런 게 아니고 사실은 시, 시라는 건 어, 우리 인류의 마지막, 그래서 인간을 끝까지 지켜내는 그런 인간성을 보호하는, 사람을 귀하고 소중하게 가꾸려는 어떤 힘을 기르는 건데, 이게 어, 문학, 시를 통해서 인간들의 힘을 길러내는데 이게 시민들의 교육이라는 거죠. 시적 능력이야말로 우리들이 처한 이 어, 상황을 어, 이겨나가는 어떤 힘의 단초가 될 수 있다. 뭐 그게 제가 어, 생각하는 그런 어, 이 시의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어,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됐나 모르겠네.